원더애미의 육아일기. 엄마표 미술놀이 두 번째, 에바알머슨 따라잡기. 아이들과 에바알머슨전을 다녀왔는데요. 음, 관람 후 활동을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달걀 깨기랑 응용해 보았어요.
아, 이거요.
달걀을 달걀을 깨자. 화가 나면 뿌샤!
이렇게 달걀을 부수는 행동은 아이들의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답니다. 이왕 버린 김에 하나 더 해보도록 해요. 이번엔 물감을 떨어뜨려서 빨대로 호호 불어보았습니다.
<laughs> 가?
둘째가 아직 호호 불지 못해서 그냥 가라고 외치네요.
알자.
다 했어? 완성!
마지막으로 어린이집에서 받아온 도형집기를 활용해 보았어요.